안녕하세요. 사연 라디오의 세 번째 시간이네요. <laughs> 오늘은 사연이 아니라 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<laughs> 그럼 한번 네이비의 썰 들으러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유치원 때부터 친구인 이 땡지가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친구랑 반짝이었죠. 근데 점점 학교에 올라가면서 2학년 때 같은 반이 되었어요. 저는 기뻐했죠. 근데 걔가 점점 따돌림을 저한테 시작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유일한 친구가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. 그 한 명이 누구냐고요? 그 한 명은 기읍, 이응, 지읒인데요. 그 아이는 저랑 거의 학교도 같이 다니면서 네, 마음이 잘 통해요. <laughs> 기역, 이응, 지읒아 고마워 라고 이렇게 썰을 써줬는데요. 기역, 이응, 지읒이 누구일까요? 네, 바로 저입니다. 네이비가 보내준 사연인데요. 네이비가 제 본명을 말하지 않고 제 본명 통상을 말해줬네요. 우리 네이비 센스쟁이, 저희 네이비가 앞으로 더 유튜브를 활동해 가면서 친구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네이비의 이런 인생 응원해주시고 사연 라디오 썰편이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모두 안녕. 안녕.